네, 우선 한 가지만 수정해 주겠습니다. 이 주민등록번호 아래에 있는 이 view의 height를 100에서 이제 50으로 변경해 준 다음에 이제 toast text input 이제 half를 의 height를 100으로 변경해 줍시다. 이러면 다른 이제 input text input이랑 똑같이 설정할 수 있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중앙에 보시다시피 이 바가 들어가는데요. 이 바를 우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view를 하나 선언하시고 스타일은 여기 작성해 놓은 view 10%, 그 다음에 그 안에 이제 텍스트로 주시고 font size는 24, 그 다음에 font weight는 300 정도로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찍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direction을 row로 주고 이제 justify content를 센터로 줘서 이제 중앙에 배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딱 중앙에 배치가 됐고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 이 두 번째 text input에 이 스타일에는 width가 45%인데 저희는 이 스타일을 배열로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width를 8% 줘가지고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이 하단 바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어차피 한 개밖에 입력받지 않기 때문에 전체 다 할 필요는 없어 보이니까 저렇게 해주고 정확한 계산을 위해서 지금 이 부분이 45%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45%고 여기가 나머지 10%를 먹고 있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림 보시면은 이제 뒤쪽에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즉 개수는 총 7개고 거의 이제 이만큼 45%가 7개에 의해서 꽉 차기 때문에 45를 7로 나눠주면은 이제 6.4 정도 되는데, 이 7의 크기가 이것 더 정확히 말하면 이 7을 포함하는 이 underbar의 비율이 이 동그라미 하나들에 비해서는 좀 크기 때문에 적당히 저는 한 8%를 주겠습니다. 그래서 8%를 주면은 이렇게 잘 입력이 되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만큼이 있고 여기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좀 중앙에 배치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한데 사실 이 정도는 그냥 감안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총 45에서 이제 8을 빼면은 37%가 남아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좀 정리하면은 이 전체 view 안에 text input, 그 다음에 view, 그 다음에 또 text input이 있는 구조입니다. 뭐지? 이건 좀 삭제해주고, 네. <clears throat> 잘못 적었네요. 네. 지금 보시면 이제 이 view 전체 안에 text input 하나, 그 다음에 view 하나, 그 다음에 text input 즉 하나짜리가 있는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text input 하나 더 만들어 줬는데요. 우선 toast text input half를 주고 그 다음에 이 border bottom color에다가 0을 줘서 bottom을 없애줬습니다. 똑같이 뭐 border bottom width에다가 0을 줘서도 이렇게 없앨 수 있습니다. 여기다 1을 똑같이 주면은 이 underbar가 생기니까 0을 주고 그 다음에 width도 여기가 이제 37%를 줍니다. 그럼 만약에 1을 준다 하더라도 딱 이만큼이 딱 합쳐서 45%가 되고요. 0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placeholder는 제거해주고 이제 어쨌든 이 값은 선택되어서도 안되고 바꿀 수 있어서도 안되기 때문에 이제 editable에 이제 false를 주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클릭도 안되고 변경도 불가능한데요. 만약에 이제 value에다가 총 6개짜리를 주고 이 이 text entry를 true로 주면은 이렇게 현재는 0, 6개인데 이제 이게 가려지고요. 그 다음에 max length도 제거해 줍시다. 여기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editable을 false로 주면은 이제 클릭해도 마치 이 text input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view처럼 동작이 됩니다. 그래서 사진에서는 이 동그라미들이 여기에 비해서 좀 큰데 <clears throat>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로 진행하겠습니다. 나중에 좀 더 알아볼 부분으로 이제 사진과 더 유사하게 만드는 방법은 아이콘을 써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이미지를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건 저는 이 정도로 하고 보시면은 언뜻 유사하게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bottom color 좀 변경해 줄 건데 보시면 여기 현재 구조가 이제 on focus가 되면은 이제 border bottom color라는 state 값이 변경이 되고 그다음에 editing이 끝나면 또 다시 light gray로 변경이 돼가지고 state 값이 여기 지금 여기에 해당되어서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지금 문제점은 이제 여기에 되면 여기만 파란색이 돼야 되는데 나머지 부분도 다 파란색이 되는 문제점이 있고요. 그래서 단편적으로 일단 처음 드는 생각은 일단 요거를 1, 2, 1, 2, 3, 4, 1, 2, 3, 4 해줘서 여기다가 1, 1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도 1, 1, 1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똑같이 보시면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는 여기는 이제 파란색이 아니라 이제 빨간색이니까 우선 맨 앞은 똑같이 이제 그래서 2로 해주고 view 부분은 제외하고 여기는 이제 여기를 3로 쓰겠습니다. 그다음에 red로 작성해 줍시다. 그 다음에 half 부분을 <clears throat> 여기를 2로 작성해 주겠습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잘 되고, 근데 문제는 여기는 이제 파란색이어야 되고 여기는 이제 빨간색이어야 되고 여기가 이제 되면은 이 부분만 돼야 되는데 여기 부분도 되는 게 지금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프로한 다음에 여기다가 border bottom color는 이제 border bottom color 3 정도로 작성해 줍시다. 그러면 네, 잘 동작하고요. 이제 가장 쉬운 해결법은 이제 state를 개수만큼 선언해가지고 해결하는 방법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하고 나중에 좀 refactoring을 해줍시다. 그래서 순서대로 보시면 이제 휴대폰 이름 먼저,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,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니까 이걸 복사해서 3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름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보시면 이제 이름 여기 name으로 변경해주고 그다음에 set name 바꿔주고 여기도 set name으로 변경해 줍시다. 그 다음에 이거는 4번으로 만들어주고 여기도 이제 배열로 만들어서 컴마 border bottom color는 컴마 4로 만들어 줍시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middle 3로 한번 만들어 줍시다. 휴대폰 번호도 이름으로 변경해 줍시다. 이제 네, 잘 동작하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제 통신사 선택하는 거를 만들어서 네, 통신사 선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